이백오. 도시형 생활주택. 삼백 세대 미만의 국민주택 규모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시지역에 건설하는 원룸형 주택, 단지형 연립주택, 단지형 다세대 주택을 말한다. 원룸형 주택, 다음의 요건을 모두 갖춘 공동주택. 일. 세대별 주거전용 면적은 오십 평방미터 이하일 것. 이. 세대별로 독립된 주거가 가능하도록 욕실 및 부엌을 설치할 것. 삼. 욕실 및 보일러실을 제외한 부분을 하나의 공간으로 구성할 것. 다만 주거 전용 면적이 삼십 평방미터 이상인 경우 두 개의 공간으로 구성할 수 있음. 사. 지하층에는 세대를 설치하지 아니할 것. 단지형 연립주택, 원룸형 주택이 아닌 연립주택. 다만 건축법에 따라 기준 완화 적용에 대하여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받은 경우에는 주택으로 쓰는 층수를 오 층까지 건축할 수